물 한 좀 잠겨서 한 1800, 1780 유지를 하네.
그러니까 잠긴 순간부터는 거의 유지된 것 같은데.
네, 좀 뭐 되는 것 같아. 일단 물은 한 잠기면 이 정도 된다는 얘기.
자, 이걸 좀 보자 그럼.
이제 조금씩 떨어지네. 여기 섞이면서 떨어지네.
좀 떨어지긴 하네. 그럼 원래 값보다 좀 이렇게 떨어지면 뭔가 믹스돼 있다라고 이렇게 인지를 하는 얘기네.
어, 그쵸, 그쵸. 뭔가 바뀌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.
좀 떨어지긴 하네 그래도.
여기 물에 대한 고정값이 표시가 돼 있어?
그런 건 없어요.
많이 떨어져.
물에 대한 강량이 저기가 있을 거 아니야, 어쨌든.
여기 뒤에 뭐 적혀있긴 한데.
다른 물질이야.
그냥 이제 굴절률 정도만 나와 있고.
굴절.